자, 두 번째 이제 장이 담석에 의해서 장이 생기는 질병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음식은 입을 통해서 들어가죠. 그래서 구강에서 한번 씹죠. 여기서 이제 아밀라제가 이게 섞여요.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을 여기서 이제 약간은 탄수화물을 소화시킬 수 있는 아밀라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식도를 거쳐서 위로 들어가죠. 위에는 염산, 위산이 나오죠. 위산. 이게 산성이에요. 아주 강한 산성. 그 다음에 이제 12지장부터 들어가고, 여기부터 이제 소장이라고 부르죠. 소장. 근데 12지장에는 여기서는 이제 왜 이게 따로 해놨냐면은 여기에 이제 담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췌장액이 들어가고, 원래 이제 장에서 점막에서 분비되는 장액이 나와야 되죠. 이게 이제 알칼리성입니다. 이거는. 자, 산성과 알칼리가 이렇게 중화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염산이 엄청 강하잖아요. 여기 다 12지장도 녹여버리고 소장도 다 녹여버려요. 이 안에 있는. 그러니까 이 담즙이 안 나올 때도 아까 막히면 어떻게 돼요? 산소, 위산으로 그냥 다 덮치게 됩니다. 그럼 다 녹아버려요. 그 다음에 역류하면은 이게 역류성 식도염. 역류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소장에서 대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음식물의 소화 흡수는 이 소장에서 이루어집니다. 12지장부터 시작하는 이 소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장액을 분비하여 영양소를 흡수하고 염산의 항균작용에서 살아남은 미생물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는 산성이에요. 염산. 12지장으로 넘어오면 담즙, 체액, 장액이 섞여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중화를 시킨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예요? 지방 단백질을 분해를 합니다. 소화하고 흡수하는데 만약 담석은 담즙 분비를 줄이기 때문에 췌장 효소의 효율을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소화가 자체가 안 되죠. 그 다음에 이 담즙이 왜 중요하냐면은, <clears throat> 이것만 하나 볼까요? 우유 먹을 때 지방이 안 좋다고 해서 우리가 몸에 지방이 정말 안 좋아해서 저지방 먹고 있죠.
네.
그게 안 좋은 거야.
유당 단백질 먹고
<laughs> <laughs> 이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나쁜 거다 생각하니까 지방은 무조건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지방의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냐면은 이따 나올 건데 단백질이 문제예요. 동물성 단백. 동물성 단백질이 얼마나 이 콜레스테롤의 주범이에요, 이게. 아니, 심장마비라든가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에요. 자, <clears throat> 이 담즙이 없으면은 지방을 지금 뭐냐면 콜레스테롤을 흡수를 못해요, 몸에서. 그 다음에 지방이 들어갈 때 지방을 흡수할 때 칼슘을 같이 흡수해요. 그러면 지방을 안 먹었을 때 어떻게 돼요? 담즙 분비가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 담즙 분비가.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간 청소할 때 올리브유를 많이 먹어. 그럼 지방을 먹어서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분비가 되면서 담즙 분비가 되면서 그때 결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방법으로. 먼저 이제 담석을 <clears throat> 잘 나올 수 있게 사과산이라든가 이런 것을 먹어줘. 사과 갈아가지고. 그래서 간에서 담석이 잘 나올 준비를 먼저 시킨 다음에 일주일 정도 먹어요. 7일. 마지막 날 소금, 솔트하고 사과 주스하고 올리브유를 먹어. 왜 올리브유를 먹냐면은 아까 담즙 분비를 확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일단은 사과 주스까지 이런 식으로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비타민도 물에 녹는 거를 수용성이라고 그래요. 지방에만 녹는 것을 지용성이라고 그래요. 지용성. 그래서 A, D, E, K. 지용성이 네 가지가 있거든요. A, D, E, K가 있어. 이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를 못 해요. 지방을 먹지 않으면. 그죠? 그러니까 지방이 적절하게 소화되지 못한 상황이 되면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가 부족하게 되고, 이 원인은 담즙이나 췌장, 리파제의 공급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소화를 하려면은 이런 것들이 다 잘 나와줘야 돼요. 위산, 아밀라제 이런 것들이 소화효소들이.
그래서 담즙은 지방이 함유된 식품이나 오일 섭취 시에 분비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지방을 섭취하여 담즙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지 않으면은 비타민과 칼슘, 미네랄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저지방 우유, 무지방 음식 섭취는 심혈관계 질환, 순환기계, 림프, 면역기관, 소화기관, 호흡기관, 골격기관, 전 온몸에 심각한 손상을 준다는 거예요. 칼슘이 몸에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뼈에 안 들어가면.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비타민 K 같은 경우는 혈액 응고에 필요한 화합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타민 K를 쓴대요. 혈액 응고. 그러니까 우리가 출혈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혈시키려고 하면 혈소판 이걸 있어야 되잖아. 그럼 지혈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K가 부족하면. 그러면 출혈성 질환들이 많이 생기겠죠. 예, 지혈이 안 되죠. 그래서 심장질환, 골다공증, 암과 같은 질병을 유발한다. 그 다음에 비타민 D가 증가하면은 우리가 수명이 연장된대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한대요. 그 다음에 유전자를 보호한대요. 면역체계를 조절한대요. 그 다음에 뼈와 치아의 건강한 석회화 필요하대요. 비타민 D가. 그래서 이빨 뼈 있는데 칼슘이 잘 부착되게 만드는 게 비타민 D래요. 그럼 이게 부족하게 되면 이거 흡수가 안 돼가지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뼈와 치아의 건강한 석회에 필수적인 건데 어떻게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뼈가 약해지죠. 그죠? 칼슘 흡수도 안 되고. 그래서 칼슘 흡수하려면 비타민 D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몸 전체에 큰 혼란을 일으키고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호르몬의 결핍은 심혈관 질환이나 심각한 감염에 의한 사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노인들의 인지장애가 뭐가 와요? 치매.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심한 천식, 암, 심혈관, 당뇨, 결핵, 호흡기 질환, 감염 등과 같이 이렇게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동물에서 비타민 D 예방 주사를 주는군요.
네. 근데 그게 합성품이야. 그러면은 몸에는 더 안 좋아져요. 이게 지방을 먹음으로써, 지방을 먹어줘야 돼요. 지방을 먹음으로써 같이 칼슘을 흡수를 하고 콜레스테롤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지용성 비타민을 이렇게 흡수하는 게 맞죠.
그래서 사망률의 절반이 비타민 D 부족이래요. 사망률의 절반이. 50% 사망은 비타민 D 부족으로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그 50%는, 사망률 50%는 비타민 D를 높여줌으로써 예방이 가능하고 치료가 가능하다. 그래서 비타민 D의 결핍은 아까 유전자 DNA 손상과 대장암의 위험을 촉진하고 담즙 분비가 부족하면 칼슘 흡수가 감소하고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다음 비타민 A는 우리가 상피세포라고 그래요. 그건 뭐냐면은 소화기 계통을 이렇게 싸고 있는 거, 모든 내장을 싸고 있는 거, 혈관을 싸고 있는 거, 림프관. 그러니까 내장기관, 내장, 혈관, 림프, 림프관, 이 안에 내벽을 싸고 있는 게 상피세포인데 이 상피세포가 비타민 A가 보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A와 카로틴 흡수가 부족하면은 상피세포가 손상이 됩니다. 상피세포는 모든 내장기관, 혈관, 림프관, 몸의 주요 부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눈도 안 좋아지죠. 건강한 눈을 유지하고 세균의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보충제는 합성품이죠. 오히려 보충된다고 믿는 바로 그 비타민이 결핍되는 원인이 됩니다. 왜? 몸에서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은 소장, 대장에서 발효하고 부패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화가 안 되는 음식 찌꺼기예요. 소화 안 된 거. 음식물, 소화 안 된 음식물. 자, 장에서는 이걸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 미생물을 불러와. 지저분하니까. 미생물을 불러오고 이걸 증식시켜. 그러면 이게 소화가 아니라 뭐가 되냐면 발효가 돼요. 발효. 또는 부패가 돼요. 이게 자체가 가스가 생기는 거예요. 장에 가스가 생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독성물질이 나오겠죠. 또 미생물의 사체가 나오겠죠. 이런 것들이 장에서 바로 흡수돼 버려요. 대장에서. 장에서 혈액으로 흡수가 된다고.
이 독성이 장에서 흡수가 돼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혈액이 탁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은 소장, 대장에서 발효가 부패됩니다. 엄청난 수의 세균을 끌어들이고 증식하고 부패한 부산물과 세균의 배설물은 독성이 매우 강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sepsin이라든가 indican이라든가 putrescine, cadaverine, octopamine 이런 것들이 생성되는데 옥토파민은 뇌 기능에 뇌까지 들어가요. 이 독성이. 뇌 기능에 상당히 심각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특히 약하기 때문에 발달장애와 자폐아 이런 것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독성 물질들이 장의 내벽을 강하게 자극하겠죠. 그래서 몸의 면역체계에 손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점액질 내벽의 60%는 장이 발생합니다. 60%는 내벽은 60%가 장에 있는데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몸의 면역체계에 손상을 주고 설사, 변비, 복부 가스팽만 팽팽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크론병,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나타나요. 궤양성 대장염, 대장게실염. 대장게실염은 뭐냐면은 주머니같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요. 대장에서. 그게 이제 내벽이 약해진 거죠. 그 다음 탈장, 치질, 폴립, 이질, 충수염, 장꼬임, 장중첩 등과 그 다음에 양성과 악성 종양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크론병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게 이렇게 장이 이렇게 있다가 이 부분이 썩어버려요. 썩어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부위가 또 썩어요. 이게 궤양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장 내벽이 튼튼해야 되는데 계속 썩는 거예요. 이게 크론병이에요. 그래서 장에 독성 물질이 많이 있음을 알려주는 증상들은 심한 입냄새. 왜? 계속 올라오겠죠. 가스가 입으로. 그럼 냄새 맡아보면 냄새가 아주 심한 사람 있잖아요. 입냄새가 강한 사람들. 그 다음에 몸에서도 아까 혈액이 탁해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노폐물 많으니까 몸에서도 그러겠죠. 그 다음에 혀를 보면은 이제 이 미생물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돼요? 혀에까지도 백태가 많이 끼겠죠. 백태가. 그 다음 구강 궤양들이 많이 나타나겠죠. 혈액 자체가 궤양들. 그 다음 부비동까지. 그러니까 이 점막하고 다 연결됩니다. 위산도 역류성 식도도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 메스꺼움, 면역력 약화, 신장질환, 방광질환, 두통, 복부 팽창, 복부 경련, 체중 증가, 관절통, 근육 경직, 근육에 관련된 거, 무기력증, 피로감, 정신장애, 우울감, 그 다음 분노, 신경과민, 기억력 감퇴, 집중력 감소, 정신분열증, 자폐증, 그 다음 불면증, 피부 탄력저하, 주름 등의 조로현상. 조로현상이 뭐예요? 빨리 늙는 거. 신경성 피부염, 습진, 건선, 시력장애, 생리통, 자궁내막증, 호르몬 불균형, 전립선 비대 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장에 독성 물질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담즙이 충분하게 흐르면은 음식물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되고 장에서 가장 아까 세정작용 깨끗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죠. 근데 담석이 담즙 분비의 가장 큰 장이죠. 담즙을 막아버리니까, 담석이 딱 막아버리니까. 그러면 담즙이 제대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러면 지방 분해가 지방이 안 되죠. 지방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칼슘도 흡수가 안 돼. 아까 지용성 비타민 A, D, E, K가 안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그 대변을 볼 때 우리는 이제 앉아서 이렇게 자변기 보잖아요. 이거보다는 원래는 쭈그리고 앉아서 눌러야 싸야 된대요. 원래는. 옛날 우리가 이제 푸세식 같은 경우 이렇게 앉아서 했잖아요. 이랬을 때 소장의 끝부분인 돌막, 창자, 판막이 딱 닫힌대요. 그럼 소장에서 딱 판막이 닫히니까 그 대장에 있는 게 깨끗하게 나오는데 압력이 안 들어간다는 거죠. 마지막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앉아야 이게 직장이 위치가 제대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인간의 몸은 원래 쪼그려 앉아서 볼일을 보도록 만들어졌다. 넓적다리가 대장을 눌러 골반 아래쪽 근육이 이완되고 소장의 끝부분에 있는 돌막창자 판막이 닫혀 있어야 되고 직장이 올바른 위치에 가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앉아서 하는 것은 앉은 자세에서는 골반 아래쪽 근육이 직장을 자연스러운 위치에서 벗어나게 하여 가스와 대변이 빠져나오는데 지장을 준다. 그럼 대변이 막히고 치질, 충수염, 폴립, 궤양성 대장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대장게실염, 대장암 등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 충수염이 뭐냐면 맹장. 맹장은 이제 그거 합니다. 근데 맹장은 옛날에 쓸데없다고 해서 다 제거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발견이 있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굉장히.
네. 맹장이 공장이에요, 공장. 무슨 공장? 미생물 공장.
뭐냐면은 우리가 유익균이 많죠. 유익균. 몸에 유익한, 몸에 나쁜 유해균. 이 미생물들의 공장이자 창고이자 휴식처예요. 휴식처. 그럼 이 미생물이 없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미생물이 없으면 장이 다 면역이 아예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물질들이 우리 인체에는 유익하게 도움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안 돼요. 애들이 있어서 청소가 되고 장도 청소가 되고 이렇게 될 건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장이 지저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맹장은 꼭 필요하더라. 여기에 염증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런 건 뭐예요? 미생물의 문제가 이제 균형을 이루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맹장, 아까 소장, 12지장, 소장, 대장이 깨끗하게 하려면은 뭐예요? 담즙이 충분히 나와줘야 되는데 담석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담즙 분비가 안 되니까 췌장에 이런 것들도 다 문제가 생기죠. 소화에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담석이 가장 큰 문제다. 담석만 제거를 해줘도 되죠. 그래서 태음인들은 제가 이제 방법이 뭐냐면은 상황버섯을 쓰는 거예요. 상황버섯. 이거는 일단은 그냥 사과 주스를 이용해서 솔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고 올리브유까지 해가지고 가장 좋은 것은 상황버섯을 쓰는 거예요. 태음인들. 그럼 여기서는 담석 플러스 지방까지, 그러니까 이때 이 지방은 뭐냐면은 나쁜 물질이 있어요. 해로운 물질, 독성 물질이 있고, 그를 일단 인체는 살기 위해서 뭐가 감싸요? 지방이 감싸. 그러니까 우리가 비만해져요, 살쪄요, 이거는 뭐냐면은 몸에 독성 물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 거야. 내 몸에 독성 물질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가장 쉽게 인체는 뭘 할까? 지방으로 쌉니다. 그럼 그게 뭐예요? 지방 세포가 되고 비만 세포가 되는 거예요. 이 지방이에요. 여기서 좋은 지방이 아니고 우리 인체 내에 꼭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방을 쓰는 게 아니라 일단은 여기 지방은 독성 물질을 포함하는 비만 지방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지방간, 그죠? 간이 지방이 낀 거. 그러니까 이거까지도 다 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심해지면 어떻게 돼요? 간경화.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거지. 이런 것까지도 다 치료할 수 있는 게 상황버섯에다가 태음인들 약을 같이 넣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것은 한 달 정도 이렇게 하면은 이게 담석이랑 간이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 지방간이 간 청소는 상황버섯으로 그냥 1개월 복용하면 되는데, 간 청소는 지방간은 1개월, 2개월, 3개월 이렇게 됩니다. 기수에 의해서. 지방간이 지방이 너무 많은 경우는 3개월. 그 다음 간경화 4개월, 5개월, 6개월 이렇게 잡습니다. 이건 간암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복수가 차면은 안 돼. 복수가 치료하면은 치료가 안 되는 게 아니라 100% 장담을 못 해. 근데 복수가 없으면은 간암, 간경화는 4개월, 5개월, 6개월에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태음들 이야기예요. 태음인 처방. 태음이 계시니까. 이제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소음인은 또 소음인대로 또 방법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체질에 관련 없이, 체질과 관련 없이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간 청소하는 약. 이제 이건 다 한약으로 이루어져. 꺼주시고.